조금 나오고 나서 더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교수님께서 회장으로 계시는 한국기업거버넌스포럼, 이번 정책 방향에 따라서 역할론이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 지금 그 포럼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듣고 싶고요. 앞으로 상장사들이 많이 찾아올 것 같아요. 뭐 거래소에서 자문을 구하기도 할 거고요. 정부, 기업들 여기에 대해서 이 기업 거버넌스 포럼에서 어떤 방향으로 계획을 세우고 계신지도 궁금하네요.
저희는 한 백여 명의 회원을 가진 비영리 사단법인이고요.
아, 네.
그 상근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포함해서 모든 구십여 명의 전문가들은, 회원들은 다 아, 재능 기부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어떠한 단체보다도 기업의 경영, 그다음에 거버넌스에 관해서는 저희가 전문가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그래서 한 오십여 명의 금융인들이 있고, 그러니까 독립된 자산운용사, activist들, 아, 그 창업자 씨이오들은 거의 다 들어와 있고, 삼십여 명에 넘는 변호사들, 왜냐면 법제도를 얘기하면 아, 그 변호사들이 또 전문 의견을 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서울대 이런 데 경영대 거버넌스 교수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전문가들이 다양한 토론을 우리 내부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많은 토론을 해요.
예. 음. 네.
그래서 의견을 하, 계속 제시를 하는데, 최근에는 외국 투자가들이 아, 이러한 그 non-profit 비영리 단체가 있는지를 몰랐고, 저희가 한 사 년쯤 됐습니다.
예. 음.
그래서 외국 펀드들이 행동주의 펀드도 있고, 일본 그 일반적인 뭐 초대형 연기금, 그다음에 이런 데들이 많이 연락을 와요.
아. 네.
그러니까 저도 하루에 한두 명 요즘 외국 투자가들 만나는데, 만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한국 방문하는 사람들이 한국이나 아시아 담당 펀드 매니저였는데, 최근에는 글로벌 헤드, 아시아 대표 이런 사람들이 와요.
어. 오.
그러니까 한국이 핫한 거죠, 되게. 워낙 그동안 오 년 동안 안 변하고 저항을 하던 기업들이 뭐 자이든 타이든 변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안 변하던 일본이 이렇게 변했는데 한국이 안 변할까?
그쵸. 네. 어. 음. 음.
근데 한국은 절대로 안 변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지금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요.
한국은 절대로 안 변해. 왜냐하면 일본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는 한국은 지배주 그 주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그 거버넌스 체계를 가진 재벌 패밀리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은 절대로 안 변할 것이다.
재벌 구조. 아.
한국을 오래 한 사람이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반면에 일본도 변했는데 어떻게 한국이 안 변할 수 있을까?
음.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고. 근데 워낙 한국을 적게 외국 사람들이 투자 비중을 들고 있다가 변할까 봐 걱정하는 차원에서 주식을 사는 거예요. 헤지하는 거죠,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잘하면 외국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올 여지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마 그 사람들이 사는 종목은 지난 한두 달 산 종목하고 비슷한 것들이에요.
네.
왜냐하면 그 일본이 지난 삼 년 동안 그 가치주주들이 계속 시장을 주도했어요.
네.
근데 우리도 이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될 거 아니에요. 내년에도 계속 되고 그러면 어, 좋은 기업들 중에 저평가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가치주들이 주도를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가치주 관련해서 주주에게 진심인 기업들을 계속해서 발굴해 나가는 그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 어, 외국계 투자자뿐만 아니라 기업 거버넌스 포럼에서도 이를 중점적으로 계속 모니터링 하실 거고 주주들 입장에서도 이 부분을 계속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뀔 날이 더 기대가 되는 <laughs> 기대감을 갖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뭐 이 기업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 같이 생명체입니다.
어.
그래서 이 한 시점을 끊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는 복잡한 의사결정을 하는 아, 뭐 지배주주도 있고 그 다음에 목소리가 최근에 높여지는 소수주주도 있고 이사회도 있고 경영진도 있잖아요.
네. 네.
이 다, 다양한 역학관계. 근데 그것을 보통 우리 거버넌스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아, 서너 군데의 그, 아, 조직이 어떠한 식의 의사결정을 내리느냐, 주주를 위해서 일을 하느냐, 이제 거버넌스인데, 뭐 제 생각에는 아, 혁신적으로 변하는 기업들도 있을 것 같고 이번 기회에 그 다음에 저항하는 기업들도 있을 거고 그렇게 명암이 되게 나눠질 거예요.
예.
그리고 실제 주가의 퍼포먼스, 퍼포먼스는 그런 기업의 생각보다 더 많이 아, 차이가 벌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오, 좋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또 모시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상반기 중에. 그러면, 어, 미국 주식을 워낙 또 오랫동안 봐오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코멘트도 좀 짧게 들어보고 싶은데 이전에 방송 나와주셨을 때, 어, 미국 주식 M7 거품론에 대해서 좀 일축을 하셨죠. 그리고 최근 제가 유튜브를 봤어요. 교수님. 보니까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도 PER 한 스물두 배? 아직 여력이 좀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안 비싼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또 한 번 삼월 첫날 기준으로 나스닥이 또 최고가를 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여전히 그 의견 유지하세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되게 재미있어요. 주가가 뭐 이삼백 퍼센트 폭등을 했지만 그 산업의 그 확장성이 더 커지고 기업 이익, 특히 매출과 이익의 상향 조정이 더 컸어요.
네. 어. 음.
주가보다, 주가 상승보다. 그래서 어, 작년 가을 같을 때는 PER가 이십 대, 이, 스물두 배, 세 배였는데 주가 그 이후로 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작년 가을. 예.
그렇지만 여전히 PER가 금년 기준으로는 한 스물일곱 배, 여덟 배. 그러니까 엠 세븐하고 비슷합니다. 엠 세븐의 평균이 스물여덟 배거든요. 그래서 예, 예.
에이아이 기업으로 통칭해도 되겠죠.
그래서 뭐 저는 고평가됐다고 보이진 않아요.
네. 아.
물론 주가가 너무 급등해서 이 부침은 있겠지만 그 역동성이 있고 그다음에 그 젠슨 황이 되게 잘해요.
네. 음. 음. 어.
잘하고 시장과 교감을 잘하고 그다음에 그 직원들도 되게 포커스를 잘하게 전략도 잘 짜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씨이오 프리미엄도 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엔비디아 자체도 어, 저는 고평가됐다고 안 보고, 어, M7 전체로도 지금 PER가 이십팔 배니까 작년 말에 십이월에 이십팔 배였는데 지금하고 비슷해요.
네. 어. 음. 예. 네.
그러니까 주가가 조금 올랐는데 이익이 그만큼 상향 조정이 됐기 때문에 PER는 그래도 유지가 돼서 어, 미국 시장이 지금 한 이십 배쯤 되거든요.
올라가서. 네.
그래서 한 사십 퍼센트 프리미엄은 충분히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왜냐면 최고의 인재를 다 이미 갖고 있고 더 빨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경쟁사가 올라오면 그 회사를 다 인수를 해서 다 없애버리죠.
음. 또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되게 이 이천 년대 그때 인터넷 버블하고는 완전히 상황이 틀리고, 그다음에 이제 더 이 기업들이 대단한 것은 상시, 아, 구조조정 체제로 들어가요.
어. 음.
그러니까 메타 같은 데가 아, 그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너무 방만하게, 왜냐하면 마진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네. 어.
그런데 이제 인원을 너무 많이 늘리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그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직원을 내보냈는데 지금 비즈니스가 코로나 전보다 더 이제 올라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되게 완전히 정상화되고 보다 좋은데 이십오 퍼센트 감축한 인원을 그대로 갖고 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당 생산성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거죠.
음. 올라가는?
그래서 그게 메타뿐만 아니라 구글, 뭐 아마존, 아, 마이크로소프트 다 이런 데가, 그리고 실제 애플 같은 데도 지난주에 애플카를 정리한다.
어. 네.
이제 그런 식의 과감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은 시장을 오히려 좋아했죠.
어. 어.
왜냐하면 애플이 과연 자율주행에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반신반의를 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계속 기업 이익이, 아, 고성장, 다이내믹하게 창출이 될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어. 그럼 우리 입장은 어때요? 지금 엔비디아를 둘러싸고 반도체 기업들의 경쟁이 더 과열이 되는 상황 아닙니까? 마이크론도 최근에 SK하이닉스 밀어내고 우리가 HBM3 제일 빨리 양산했어라고 발표해서 좀 놀라게 했잖아요. 그런 가운데 팀 USA 이 결집에 대한 움직임까지 보면 아, 우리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근데 뭐 이 메모리 산업이라는 것은 남들보다 먼저 투자를 해야 되고, 근데 의사결정의 그 과감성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엄청난 규모의 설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앤디도 하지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양대 산맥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압도적인 그 지배력을 계속 갖고 갈 것입니다.
네. 음. 네.
이제 근데 이제 과거에는 반도체에서 메모리가 엄청나게 큰 세그먼트였는데 이제는 그 세그먼트가 좀 줄어서 우리 이제 답답하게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좀 최근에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네. 음. 맞아요. 그쵸.
근데 제 생각에는 기업 이익이 올해 내년에 많이 회복이 될 거기 때문에 주가가 좀 무겁긴 하지만 결국 아, 시점, 어느 시점이 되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 음.
valuation이 지금 낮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업 이익은 상향 조정이 되는데 주가는 칠만 원 중반대에서 지금 질이, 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네. 하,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보면서 그렇다면 반도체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 코스피가 계속해서 도약을 할 수 있을지 올해를 기대해 보면서 말씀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빅터뷰 함께했습니다. 이남우 연세대학교 국제학대학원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